남친이 나 속이고 게임에서 사귄 여자애 만나러 갔다가 나한테 들켰어.
야, 이건 이해가 안 되는데? 너한테 이야기를 안 하고 갔다 온 거야? 근데 내가 여기서 빡치는 건 뭔지 알아? 헤어진 게 아니라 결과를 싸운 거라고? 난 너도 이해가 안 돼. 처음 보는 이진법 세상에서 만난 그 <laughs> 외딴 여자를 만나고 왔다? 몰래? 용납이 안 되죠. 그리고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. 게임하다가 만날 정도면은 오래 연락했던 뜻이에요. 알바하다가 한두 번 마주쳐서 주말에 뭐 밥 먹자, 커피 마시자 요럴 순 있어. 근데 이제 온라인상에서 만나기까지는 진짜 몇 달 동안 연락을 계속했어야 돼. 어. 이게 그리고 또 온라인 세상이 위험한 게 뭐냐면요, 너랑 전화하면서 이 메타버스 요 세계에서는 <laughs> 딴 여자와 함께 할 수도 있다고. 여자친구가 있는데 게임에서 여자를 사귀었다? 뭐 친구 사귈 순 있다, 넘어갈 순 있는데 일단 둘이 만났잖아. 그건 내가 봤을 때 그냥 그 미친 새끼야. 이거는 또라이 새끼예요 이거. <laughs> 꼴로꼴로만 그 냄새가 나잖아요. 똥 꾸린내가 나지. <laughs>